오직 우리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 피난처이신 주님을 의지할 때 제대로 사용을 받는다는 것 기억하며 이 찬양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와 같은 것이 어떻게 주님의 선하신 뜻을 위하여 쓰임을 받겠다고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주님을 의지함으로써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뢰는 이 기도 소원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 소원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시편을 시작하게 됩니다. 시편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하는 구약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말씀 나오는 중에 시편이 가장 많이 신약 쓴 그 저자들 통해서 사용되는 부분입니다. 예수님도 성경 구약 전체가 당신에 말하는 것처럼 특히 시편도 그렇게 예수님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고 얘기하셨고, 예수님도 친히 십자가 상 위에서 시편을 많이 사용하셔서 시편 전체를 묵상하며 시편을 통하여 찬양하고 있었다는 것을, 십자가상 위에서 그렇게 고난 가운데 시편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상 위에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위로를 우리도 함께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1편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첫째, 여기에 나오는 의인은 누구입니까? 시편 전체가 의인이 사용하는 찬양들입니다. 그러면 의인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완전히 하나님 앞에 결백한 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에서 나오는 이 모든 그 의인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모습이고요. 부족함이 너무나 많고 삶의 모든 상황을 사용하며 주님 앞에 그대로 내려놓고 외치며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완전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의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피, 그 은혜를 입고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자들입니다. 이건 구약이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구약에서 있었던 그 모든 성도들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했던 것이지 자신을 의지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제사 시스템이 그것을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까? 나의 깨끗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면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가질 수가 있다는 것. 그 긍휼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의로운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그 의로운 자들은 무엇이 특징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마다 묵상하고 움조림을 하면서 주님 앞에 그 사랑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뭐라고 나오고 있죠? 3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왜? 시냇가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말씀 옆에 서 있기 때문에, 즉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매일마다 먹고 마시기 때문에 이 자는 굶주리지도 않고 갈증을 느끼지 않습니다. 참된 음료와 참된 양식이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찾을 줄 알기 때문에, 찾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께로 가는 자들은 굶주리도 않고 갈증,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맛본 자들은 예수님께 다시 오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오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며 마음에 묵상하며 그 안에서 기뻐하거든요. 가끔씩 게으르질 수도 있습니다. 성경 읽기표를 따르다가 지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 다시 회개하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딴 곳에 갈 수가 없었어요. 이미 맛봤거든요. 다른 데는 진짜 양식이 없다는 것, 진짜 음료가 없다는 것, 진짜 그냥 갈증만 일으키는 것이라는 것, 그냥 소금물밖에 없다는 것, 세상에는. 우리는 알지요. 하나님의 말씀에만 생명이 있다는 것. 그것을 확신하고 더욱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전체는 삶 전체를 얘기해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번에 우리가 함께 시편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모든 부분에 적용하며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맨 처음 시작할 때, 이 묵상을 시작할 때 시편은 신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하는 그런 구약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책. 시편 2편이 신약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그냥 호기심을 일으켜드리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읽어보시고 신약에서 어디에서 나오는지 꼭 찾아보실 마음을 주님께서 주신다면 찾아보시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오늘의 이렇게 시편을 묵상함으로 주님을 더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의로운 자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셨는데, 예수님이 그런 사람이라는 것, 참 의로운 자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광야에서 공격했을 때 거기에서도 신명기를 사용하며 그 일을 싸웠던 주님의 모습이 생각나고, 십자가상 위에서도 시편을 인용하여 거기에서 믿음으로 찬양하시는 주님의 십자가상 위에서 나타나는 찬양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본보기를 보여주시고 나의 정체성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안에 있는 정체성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혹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대신 혹 이 묵상을 듣던가 보는 분이 계시다면은 주님, 이 묵상을 듣고 보는 것 대해서는 아바 아버지, 역시 의로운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것이구나. 그것을 느끼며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 회개하게 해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알기를 원한다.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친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찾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하나님 서신 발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리. 큰 권능과 영광이 가득한 내 아버지 계신 이곳, 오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빼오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 죄를 사하셨네. 어린 양의 보혈의 은혜로 나 담대히 나가리. 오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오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